17. 네, 안트 17 맞아요. 몇 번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소울이, 10번은 할 수 있겠다. 우와. 10번 못하네? 예, 예. 5번? 5번밖에 못하네요. 얘는 많은데 얘가 없어. 언커머니. 5번. 자, 두구두구두구두구. 두구두구두구. 첫 번째. 흑철 염주. 합전인 것 같아요. 딱 봐도. <laughs> 자, 두 번째. 자체 폭탄 돌리기. 두 번째. 슉. 팔리는 거다. 경비 책임자의 해골 배트. 이거 사실 분. 싸게. <laughs> 또 사서 돌리고 싶어. <laughs> 없나? <clears throat> 필요 없나? 여러분? 그냥 팔까? 그러면은 2,900에 올려놔야지. 사고 싶다 하는데 2,800 드립니다. 지금 합전더리 얼마죠? 한 2,500 하나요? 하양님 살 거예요. 필요해요? 필요하면 사고, 필요 없으면 안 사도 돼. 알겠어. 그럼 우리 하양님 2,800. 합전 돈이 없어요. 쭈쭈. 돈이 없으면 안 됩니다. <laughs> 나도 돈이 없어요. <laughs> 레이드 가시나요? 네, 레이드 끝났어요, 이제. 아, 2,400, 2,500. 레이드 끝났고, 이제 사공대 지금 가고 진행 끝났죠. 봉군이 오셨으니까. 네, 사공대까지 다 진행 끝났어요. 2000, 2000, 이, 이, 아, 2,800. 더 싸게 해주고 싶은데 미안해. 아, 50 하고 계세요? 아, 진짜? 왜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죠? 나 포션 없어. 그런 거, 자리 없어. 2,800. 2,800만 골드. 아, 사사사사사사사는 뭐죠? <laughs> 해골 배트라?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, 고객님. 저게 뭐지? 합전더리 뭐가 있지? 뭐가 있을까요? 합전더리. 444. 왜? 이드. 고객님, 고맙습니다. 목걸이 중에 액세서리, 내전. 저런 거는 안 되고. 가리개? 가리개 할게요, 그럼. 가리개.
꿀 가리기. 1450. 그러면은 그래도 350만 이득 봤어요, 저.
제 도움이 필요하세요?
좋았어. 가리기. 두구두구두구두구. 아, 톱날 도. 안 쓸 듯. 안 쓸 듯해. 내가 좋은 거 떠라는데. 자, 뻔. 돌격제자 이거 합전으로 샀던 거 아니야? 네, 합전이죠, 이거. 라비라비. 라비라비라비. 화속 강화. 템, 템, 템. 템페가 2개.
도움이 필요하세요?
안 팔래. 어차피 근데 합전하고 그렇게 가격 많이 안 차이 나서 그냥 돌릴게요. 마지막! 빰. <laughs> 날 농락했어. <laughs> 똑같은 게.